Here we go!
오늘은 두 번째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과연 오늘의 승리는 어느 팀이 가져갈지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의 경기 종목을 소개합니다. 바다 수영! 자, 이곳 출발점을 시작으로 여기 있는 섬을 돌아서 다시 출발점으로 먼저 돌아오는 선수가 승리하는 간단한 룰입니다. 아, 수영이요? 저는 뭐 밥만 주면 지구 한 바퀴 돌 수 있죠. 이건 뭐 벌써 게임 끝났다고 봅니다. 우리에겐 오션 엠페러가 있잖아요. 자, 그럼 각 팀의 응원전이 있겠습니다. 먼저 젠카이저 팀! 우리가 무슨 카이저? 우리가 무슨 카이저? 젠젠젠 젠카이저! 젠젠젠 젠카이저! 예! 자, 다음은 애니멀 포스 팀의 응원입니다. 애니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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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포포포포포 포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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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멀 동물의 제왕 애니멀 포스! 네, 양 팀의 열띤 응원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경기 시작합니다.
준비.
아, 출발부터 불꽃 튀는 접전입니다. 블루매직과 오션 엠페러 물살을 가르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오션 엠페러 물만한 물고기처럼 경쾌하게 나아가고 있는데요. 역시 바다의 왕 오션 엠페러입니다. 이에 질서라 젠카이저 블루매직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 아, 오션 엠페러 갑자기 어디 가는 거죠?
나 아름다운 불빛이야.
아, 오징어 잡입이에요. 따라가면 안 돼요.
어, 정신 차려!
잠시 옆으로 빠진 오션 엠페러로 인해 역전하는 젠카이저 블루매직. 앞서거니 뒤서거니 엎치락뒤치락 용호 상박 반환점을 돌고 있습니다. 모두들 제가 불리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저에게는 비장의 무기가 있었습니다. 젠카이저 매직 분리! 젠카이저 매직! 젠카이저 블루 분리되어 역전됩니다. 아, 이때 갑자기 물속에서 튀어오르는 거대 물고기 모두 바다에서 튕겨져 나갑니다. 미션 클리어.
머선 일이구.